안녕하세요. 투자의 인사이트를 더하는 주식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최근 변동성이 커진 HLB의 주가 흐름을 살펴보면서 현재 이 주가 흐름 뒤에는 어떤 이슈와 시나리오가 숨어 있을까 하는 문제 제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앞으로의 전망과 투자 전략, 팁까지 간단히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먼저 오늘 3월 17일 HLB의 장 마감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종가는 75,600원으로 전일 대비 약 1.2% 하락 마감했습니다. 장 초반에는 77,000원 선에서 시작했으나 장중 외국인 매도가 늘어나면서 하락폭이 커졌습니다. 거래량은 약 200만 주 이상으로 최근 평균 대비 다소 높은 수준을 보였습니다. 기술적으로 살펴볼까요? 현재 주가는 5일선과 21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61선과 121선도 근접한 상태인데요. 이는 단기적으로 투심이 다소 위축된 흐름을 보여줄 수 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보시다시피 지난 2월 말부터 약 3주간 단기 반등이 이어지다가 최근 3, 4거래일 연속으로 음봉이 형성되면서 투자자들의 기대 심리가 한풀 꺾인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과거 7만원 부근은 지지와 저항이 반복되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 지지선이 단기적으로 유지되는지 관심 있게 지켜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바이오 섹터는 임상 소식이나 허가 소식 등 재료가 나올 때마다 큰 변동성을 보이곤 합니다. 후술할 뉴스 섹션과 함께 보시면 전체 흐름을 보다 입체적으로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24시간 내에 나온 HLB 관련 뉴스와 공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오후 국내 주요 증권 매체에서 HLB가 개발 중인 항암 신약의 임상 3상 중간 결과 발표가 4월 중순으로 예정되어 있다는 기사가 전해졌습니다. 아직 공식적으로 기업 측에서 구체적 날짜를 밝히지 않은 만큼 바이오 투자자들의 기대감과 불확실성이 동시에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장 마감 후 HLB의 자회사 중 한 곳에서 운영자금 조달을 위한 신주 발행을 결정했다는 공시가 올라왔습니다. 신규 파이프라인 연구개발에 자금을 투입하기 위한 움직임으로 추정되며 이 부분이 모회사 HLB의 주가에 긍정적일지 혹은 희석 이슈로 반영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듯합니다. 증권가에서는 HLB가 올해 하반기 본격적인 매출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과 함께 목표 주가를 기존 9만원에서 85,000원으로 소폭 하향 조정한 보고서가 발간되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임상 이슈에 따른 변동성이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나 중장기적으로는 파이프라인 가치가 유효하다는 평가입니다. 오늘 발표된 내용들을 종합해볼 때 단기적으로 이슈가 엇갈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임상 3상 발표 일정, 자회사의 신주 발행 등 이슈가 단기 주가 흐름에 영향을 줄 수 있겠지만 오히려 시장에 관심이 집중될수록 변동성도 커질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뉴스와 차트 상황을 종합하여 내일 주가 흐름을 어떻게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우선 단기적으로 75,000원 선 근처에서 기술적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공시와 리포트에서 언급된 불확실성이 아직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세가 나오더라도 거래량이 충분히 뒷받침되어야 더욱 견고해질 수 있습니다. 전체 시장 코스닥, 코스피 흐름 역시 바이오주에 대한 투자 심리가 글로벌 금리 인상, 유동성 축소 등 매크로 이슈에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는 점도 감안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HLB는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커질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파이프라인 성과가 기대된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내일 역시 장 초반 변동성에 주의하시면서 지지 라인을 확인하시는 전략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보면 임상 이슈와 공시, 그리고 매크로 환경까지 복합적으로 얽힌 시점에서 변동성 관리가 필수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투자자분들께서는 손절 라인을 미리 설정하고 분산 투자를 통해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도록 충분한 공부와 정보 수집을 병행하시는 걸 권장해요. 영상 내에서 언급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주식인사이트에서 다양한 기업 분석과 투자 전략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